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사야서 6장 11절과 12절입니다. 내가 가로되 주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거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가 전폐하게 되며 사람들이 여호와께 멀리 옮기워서 이 땅 가운데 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자, 오늘 본문 말씀 속에 보면 하나님의 그 말씀 속에서 너무 기가 막힌 그 말씀을 유다 백성들이 듣고도 돌아오지 않게 되는 그 모습 속에서 이사야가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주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이사야가 이렇게 묻는 것은 좀 너무 당돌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이사야가 하나님께 나는 도대체 언제까지 열매도 없는 사역을 해야 합니까? 라고 대드는 것 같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위해 일을 하려고 할 때 우리는 어떤 조건을 다룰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면 저는 그 일을 하겠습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심지어 가족들의 구원조차도 조건이 되어서 안 됩니다. 만일 부모님을 구원해 주신다면 제가 어떤 헌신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직 하나님이 주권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면 아무것도 준비되어 있지 않아도 모두 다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우린 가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주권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사야의 말은 듣기에 따라 만일 유다 백성들이 끝까지 말씀에 반응이 없으면 가지 않을 수도 있는 것처럼 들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질문을 그런 조건으로 듣지 아니하시고 의논으로 들으셨죠. 하나님께서는 자기 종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의논하기를 기뻐하십니다. 마치 아브라함과 소돔의 운명에 대해서 의논하기를 기뻐하셨던 것처럼 이사야가 유다의 운명에 대하여 질문하는 것에 답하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기도가 변하기를 바라십니다. 우리의 신앙이 어렸을 때는 무조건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라는 기도가 주로 그런 고백이 있죠. 그러나 어느 정도의 신앙이 자라게 되면 하나님께 우리는 묻는 기도를 드리고 또 우리의 그 삶의 목적에 또 나의 삶의 뜻을 피력하는 그런 기도를 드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자신의 친구라 하셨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종이 아닌 친구라고 부르셨죠. 우리가 주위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기도 하고 또 나름대로 전략을 말씀드릴 때 주님은 기뻐하십니다. 주님은 유다는 망하기까지 돌아오지 않는다고 대답을 하고 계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유다를 억지로 회개시키지 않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주님도 이사야 이상으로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라시지만 결국 유다는 돌아오지 않고 이 땅은 폐허가 되며 거의 대부분의 유다 백성들은 죽거나 먼 곳에 포로로 잡혀가게 된다고 말씀을 하셨죠. 이사야는 결국 유다 백성들이 끝까지 돌아오지 않을 줄 알면서도 끝까지 사랑과 신실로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선 유다 백성들이 얼마나 완악한지를 보여주시는 것이죠. 아마도 다른 이방인들이 이런 설교를 들었더라면 이미 오래전에 통곡하며 무릎을 꿇고 회개하며 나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유다 백성들은 그 엄청난 설교를 듣고서도 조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선지자라는 선지자는 다 돌로 쳐 죽였었죠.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길들여진 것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보면 길을 가다 홈레스 분들이 보이죠. 이 홈레스 분들에게 우리가 필요에 따라 먹을 것을 주기도 하고 작은 돈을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들에게 어떤 큰 자금을 빌려준다고 해서 그들이 그것을 가지고 어떤 사업을 일구고 어떤 방법대로 그들의 삶을 바꿔가는 일들을 할 수 있는 것일까요? 아니죠. 그들은 그것을 다 써버리고 또 다시 손을 벌립니다. 그 이유는 그들의 마음과 정신이 병들었기 때문입니다. 은혜를 입으면 정상적인 사람은 스스로 일어나서 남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러나 영혼이 병든 사람은요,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더 자신감을 잃고 더 주저앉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길들여지면 안 됩니다. 작은 사랑에도 감격해하고 작은 은혜에도 반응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성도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작은 사랑이나 친절에도 고마워할 줄 알게 우리는 가르쳐야 합니다. 베풀어야 합니다. 섬겨야 합니다. 남이 나에게 잘해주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나는 남에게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고 하면 우리는 그저 주저앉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남을 위해 힘쓰고 애쓰는 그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지금 이사야의 사역은 유다 사람들에게 실패일지는 몰라도 포로기 후에 남은 자들과 신약교회에 엄청난 빛을 던지는 그 말씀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처음에는 세상에서 실망하고 좌절하기 때문이었지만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정말 그 하나님이 좋아서이기 때문이죠. 진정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복을 받습니다. 세상의 심판에서 구원받는 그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 하나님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소유되게 되는지 믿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거룩하심, 그 자비하심, 그 성실하심을 오늘도 끊임없이 찬양으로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것을 통해 늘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 되기 원합니다. 끝까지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의 모든 고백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누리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오늘도 살아 역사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